사진 찍었어?
지금 찍고 있어.
찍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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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사진 찍었어요.
뭐 하는 거예요?
예쁘다요.
이쁘다는 거예요?
안녕 친구들, 나 눈 같이 놀아볼까?
오늘은 뭘 할 거예요?
이거요.
그게 뭐예요?
꽃이 많이 먹어요.
꽃을 만드는 거요?
네.
꽃꽂이를 할 거예요.
꽃일 거예요.
모네도 배워보고요. 야, 이거 봐. 그거는 다 먹고, 다 하고 먹어볼게요.
냠냠냠냠냠냠냠.
이거 봐. 이거 봐. 모네. 야, 할아버지가 모네래, 모네.
네.
응, 화가가 될 수 있었던 건 꽃 덕분이래.
톡에 여기 추워이데?
수염이 있네. 그치?
추워요. 쳐봐요.
엄청 많아.
눈도 어초, 눈썹이 어초 길고 기다, 폐도 어초 길고, 깔 옷이 입고 있어.
응, 까만 옷을 입고 있어. 이거 봐. 모네라는 화가가 그린 그림이래. 꽃 그림. 어때요?
우와, 좋아.
좋아요.
이거 뭐?
물을 비워주자고? 지우, 화병이 완성됐어. 어때?
왜 보여주자고.
응, 알았어. 지우야, 봐봐.
엄마가.
그건 엄마가 비워줄 테니까 지우가 요거 꽃을 한번 봐봐.
우와.
완성됐어요.
나서됐어요. 자요. 봐봐. 키우피에 세세히 나이다.
<laughs> 그리고 이거 이제 요거를 한번 해볼까요? 여기다가 이거를 붙이는 거야, 지우가 풀로. 어때?
이 계획길에 내 생각이
어때? 재밌겠는데? 풀. 풀 찾아오세요. 예쁘게 화병을 꾸며주세요.
다 떠요.
응, 붙여보세요. 위에 화병에 꽂아줘야지, 이렇게. 오잉? 옳지. 딱 붙여주세요. 또 무슨 색 꽃 해볼까?
여기 다 말까지 기다려.
응. 네, 마를 때까지 기다릴게.
이거.
응, 그거 붙여줄까?
얘 어떻게 도구에.
동그래? 이제 붙여볼까?
응.
또 이번에 노란색 꽃 어디 있을까요?
우리 알아맞혀보세요. 어디 좋게 갈까요?
<laughs> 지우 풀칠 잘해요? 어디서 배웠는데요?
학교에서요.
학교에서요? 학교가 최고야?
학교에 또 차차야, 올리비아, 차차야, 기타 신기한 옷이 있다고.
<laughs> 알았다고.
이거 뭐지?
뭐지?
도구하고.
동그란 거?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이거 붙여주세요.
이거?
네. 할 수 있겠어요?
이걸 어쩌
네. 엄청 길어요.
도구하고 노네.
네. 뭐야, 날파리가 어디서 나타났어?
잉. 나 팔 박다가 좀 지우고 아니야?
그런가?
맞아. 팔가 갑자기 어디에서 나타났지?
어디 나타났지?
응?
이제 붙여주세요. 예쁘게 붙여주세요.
응. 붙어보네. 내 조까지. 엄마, 내 손에 붙어보였어요. 이렇게 됐어요. 꾸덕꾸덕. 꾸며주라고?
꾸며주라고. 예쁘게.
아, 내가 마지막으로 했어.
지우도 한번 봐봐요.
우와.
예뻐요?
응.
엄청 잘했네. 최고!
엄마 사부예요.
고마워.
발치가 또 만나요. 안녕. 잘 먹겠습니다. 우와. 새콤달콤 맛있게. 지금.
야.